혹시 겨울 아침에 버스 창문에 낀 성에를 보면서 그냥 아, 춥다 하고 지나치신 적 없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 최두석 시인의 성의 꽃은요, 바로 그 차가운 서리에서 한 시대의 아픔과 또 사람들의 따뜻한 온기를 발견해냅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자, 이야기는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이른 새벽, 버스 창문에 맺힌 찬란한 치장. 이게 그냥 보기 좋은 서리였을까요? 아니면 시인의 눈에는 뭔가 아주 특별한 게 보였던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나갈 핵심입니다. 아니, 대체 버스 창문에 낀 평범한 서리가 어떻게 한 시대의 투쟁이라는 거대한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바로 창문에 핀 꽃입니다. 시인이 말한 그 찬란한 치장의 정체가 도대체 뭐였을까요?
시인은 이걸 그냥 서리라고 부르지 않아요. 성에꽃이라는 정말 아름다운 이름을 붙여주죠. 이 단어 하나만으로도 차갑고 무생물적인 자연 현상이 갑자기 생명과 온기를 가진 존재로 확 바뀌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특별한 꽃은 대체 누가 또 어떻게 피워낸 걸까요? 시인은 그 창조주가 다름 아닌 사람들의 숨결이라고 말합니다.
놀랍게도 말이죠. 이 꽃은 자연이 만든 게 아니에요. 바로 어제 이 버스를 타고 고단한 하루를 보냈을 수많은 사람들, 그들의 입김과 숨결이 차가운 유리창에 모여서 만들어낸 작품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뭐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이웃들입니다. 젊은 처녀 총각, 아이의 손을 잡은 어른, 미용사와 외판원, 또 파출부, 그리고 심지어 일자리를 잃은 실업자까지. 이 도시를 살아가는 모든 서민들이 바로 이 아름다운 꽃을 피워낸 예술가였던 셈이죠.
그러니까 시인은 여기서 그냥 서리를 보는 게 아닌 거죠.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삶의 흔적, 그 치열한 생명력을 보고 번뜩이는 기막힌 아름다움이라면서 감탄하는 거예요. 마치 무슨 위대한 예술 작품을 마주한 것처럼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환경은 좀 아이러니해요. 시는 여기서 추위 속의 아름다움이라는 역설적인 진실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시를 보면 이 성의 꽃은 가장 혹독한 추위, 즉 엄동 혹한 속에서 가장 선명하고 아름답게 피어난다고 말해요. 이 물리적인 추위는 사실 1980년대 한국 사회를 뒤덮고 있던 그 암울하고 억압적인 시대를 상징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의 핵심인 차가운 아름다움이라는 역설이 탄생하는 거죠. 한쪽에는 혹독한 현실, 정치적 억압 같은 차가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어나는 사람들의 강인한 생명력, 희망 같은 아름다움이 있는 겁니다. 고통 속에서 오히려 존엄성이 꽃피는 거죠.
이렇게 모두의 이야기를 품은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있던 바로 그 순간 시인의 시선은 갑자기 수많은 얼굴들 속에서 단 하나의 얼굴을 발견해냅니다.
바로 이 부분이 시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아주 극적인 전환, 우리가 시상 전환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버스 안 모두를 향하던 넓은 시선이 이제 지극히 개인적이고 아픈 기억 속으로 깊이 파고들기 시작해요.
시인이 성에꽃 한 잎을 손으로 싹 지우고 그 차가운 유리에 이마를 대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지워진 공간 너머로 한 푸석한 얼굴이 어렴풋이 떠오릅니다.
근데 그게 자기 얼굴이 아니었어요. 바로 자신과 같은 길을 걸었지만 이자는 감옥에 갇혀서 면회마저 금지된 친구의 얼굴이었던 거죠. 시대의 아픔이 남긴 개인의 깊은 상처가 드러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자, 그럼 이 두 이미지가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평범한 사람들의 숨결로 만들어진 성에꽃과 차가운 창문에 얼어붙은 친구의 기억. 이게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시인의 생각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처음엔 그냥 창문에 낀 예쁜 장식을 관찰하죠. 그러다 아, 이게 평범한 사람들의 숨결이구나 하고 공감하게 돼요. 그리고 이 아름다움이 이 힘든 시대, 이 추위 속에서 피어났다는 걸 연결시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모두의 아픔을 통해서 고통받는 내 친구 한 사람을 기억해 내는 겁니다. 결국 성의 꽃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자 한 사람의 아픔을 기리는 기념비였던 것이죠. 시는 이렇게 먹먹한 부름으로 끝이 나요. 이 마지막 한마디로 새벽 버스를 타는 평범한 행위는 이 시대를 함께 견디는 이들과 잊혀진 친구를 위한 아주 깊은 추모와 연대의 시간이 됩니다. 어쩌면 우리 삶의 가장 춥고 힘든 순간에야 비로소 우리는 가장 소중한 것들의 온기를 발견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